안녕하세요. 도도골프입니다. 오늘 도도골프는 경남 진주에 있는 집 창고에 가정용 스크린 골프를 설치한 사례를 소개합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도도골프에 큰 힘이 됩니다. 경남 진주에서 주유소를 운영하시는 고객님이 의뢰를 주셨습니다. 평소에도 골프를 좋아해 직접 골프 연습장을 만드셨는데 재미도 없고 날씨의 영향에 관리도 수월하지 않아서 고민이던 차에 도도 골프로 스크린 골프 설치를 의뢰하셨습니다. 골프 연습하던 곳 뒤에 농막인 창고가 있는데 이곳을 스크린 골프장으로 바꾸려고 합니다. 집이나 회사에 가정용 스크린 골프를 설치하려면 다음을 기억하세요. 집이나 회사에 설치되는 가정용 스크린 골프 규격은 이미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가로 사 미터, 세로 팔 미터, 높이 삼 점 이 미터가 나와야 합니다. 경남 진주의 고객님의 창고처럼 천장의 높이가 되어도 장애물 때문에 타석 설치하기엔 어렵지 않은지 도도 골프와 상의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도도 골프의 대표님이 박스를 타석만큼 쌓아서 스윙이 가능한지 체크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꼼꼼한 실측으로 공간에 맞는 스크린 골프 설치 공사를 진행합니다. 경남 진주의 창고도 전기만 들어왔지 인터넷은 들어오지 않아서 인터넷 설치하셨습니다. 설치되는 곳이 규격에 맞는다고 하더라도 그곳에 인터넷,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다면 설치할 수 없습니다. 설치하는 공간에 전기와 인터넷이 없다면 공사 전 미리 진행해주세요. 도도 골프에서 설치 가능한 스크린 골프 브랜드는 골프존, 카카오 브이엑스, 에스지골프 이 세 브랜드입니다. 저희 도도 골프는 중고 스크린 골프 전문으로 매장에서 직접 매입 및 해체를 해 공장으로 가지고 와 전문적인 작업을 통해 매장에 있을 때보다 더 좋은 컨디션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도도 골프에서 세심하게 관리한 좋은 중고로 집이나 회사에 스크린 골프를 설치하거나 합리적인 가격으로 창업을 하시려는 분들에게 도도 골프는 좋은 친구가 되어드립니다. 설치 전에 어떤 기기가 자신에게 맞는지 스크린 골프 매장에 가셔서 경험해 보시고 도도 골프로 문의하세요. 도도 골프는 스크린 골프 시공에 들어가는 모든 자재를 직접 관리 및 시공을 합니다. 목공을 주로 많이 하기 때문에 합판이나 방음재 등 현장에 맞게 재단해 가지고 가며 메모리폼, 스크린 천 직접 제작으로 거품 없는 시공비 약속드립니다. 집이나 회사에 설치되는 스크린 천은 무소음을 제작 가능하며 추가적인 방음을 원하신다면 음악실이나 강당에 쓰이는 방음재를 시공해 완벽하게 소음을 잡아드립니다. 보시는 것처럼 인테리어 효과와 소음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스크린골프 공사 기간은 약 일주일 정도 소요가 되며 선택하신 본사의 일정에 따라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 경남 진주에서의 시공은 무소음 스크린 천만 진행하셨고 저희가 제작한 메모리폼과 전문적인 목공 작업으로 타석 매트까지 깔끔하게 시공했습니다. 경남 진주의 고객님이 선택하신 브랜드는 카카오 브이엑스의 지스윙입니다. 클래식한 모델로 가성비 넘치는 기기죠. 지스윙 같은 스크린 골프 기기는 그래픽은 좀 떨어지더라도 프로그램은 카카오 최신 프로그램으로 업데이트가 되니 스크린 골프를 즐기시는데 무리가 없습니다. 공사가 마무리되면 선택하신 브랜드 본사에서 프로그램 해제와 센서 조절을 위해 방문을 합니다. 본사의 방문 일정은 고객님과 계약 후 도도골프에서 예약합니다. 경남 진주의 고객님은 도도골프에서 소개해준 업체를 통해 노래방 기기와 영화를 볼 수 있는 장비들을 구입하셨습니다. 이렇게 공사 전까지 도도골프에서 소개해준 업체를 통해 준비를 하시거나 노래방 기기, 스피커 리시버, 마이크, 셋톱박스를 직접 구매 및 준비하셔도 됩니다. 이제 밖에서 골프 연습은 안 해도 됩니다. 멋진 스크린 골프장을 얻으신 걸 정말 축하드립니다. 도도 골프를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경남 진주에 사시는 고객님, 메모리폼, 스크린 청교체도 도도 골프로 연락 주시면 바로 달려가겠습니다. 오늘은 경남 진주에서 가정집 창고에 스크린 골프를 설치한 사례를 보여드렸습니다. 도도 골프로 설치 문의 및 견적을 알아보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다음에도 좋은 시공 사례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